안녕. 오늘은 언박싱을 할 건데 아직 스노우볼이 도착하지 않았어요. 왜 아직도 안 오지? 뭐가 들어있을까? 색깔은 빨간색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네, 저는 화이트가 나왔네요. 짜잔! 한번 흔들어 볼까요? 조금 더 확대해서 볼까요? 조금 세게 흔들어 볼게요. 생각보다 스노우볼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네요. 짜잔! 다이소에서 산 반려동물 산타 모자예요. 어차피 오래 못 쓸 거 아니까 하나만 샀어요. 생각보다 모자가 많이 작네요. 어쨌든 류는 성공한 것 같아요.
루는 적응이 빠른 것 같아요. 다음 타겟 발견! 큐. 우와. 마롱이는 너무 싫어해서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.
한 번만, 한 번만.
오늘은 되는 일이 없는 것 같아요. 자, 그럼 스노우볼 감상 시간 들어갑니다. 이렇게 흔들어주면 굉장히 예뻐요. 이렇게 보니 굉장히 예쁘네요. 피규어가 햄버거 세트여도 예쁠 것 같아요. 그럼 안녕.